와, 와. 여기는 청량리역입니다. 지금 무궁화 열차 타고 강원도로 출발 예정입니다. 강원도 가서 막국수도 먹고. 사장님, 저희 먹는 거 저희만 나오게 찍어도 돼요? 예? 저희만 나오게 영상 같은 거 찍어도 돼요? 아, 아, 그거 안 찍게. 예, 예. 뭐 시간이 된다 그러면 뭐 이것저것 뭐 동해 바다도 구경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우와.
아?
와.
여기 가면 뭐 하늘 자전거 있는 거기예요?
어, 이제 이렇게 해서 저기 아까 그 밑에까지 이렇게 한 바퀴 도는 코스인데 엄청 예뻐.
어. 아유, 시원하다.
응.
오, 시원하다.
그늘진 곳으로만 와도 바람이 부니까 너무 시원하더라.
어.
어, 값이라도 쳐주지.
그래 말이다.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누나, 누나 다 왔어?
아니, 뭐 아직 삼분의 일도 안 왔네? 자, 여기는 상속자들 촬영지입니다.
오! 은상이가 숨은 데구나.
은탕이 한탕 하고 싶어요?
어. 어.
은상이요?
삼촌 찍어줘. 감독님 해줘. 올라갈게.
넘어질 것 같은데? 어, 안 돼, 안 돼.
아, 삼 거꾸로.
너무 위험해.
삼촌, 자, 먼저 올라갈게. 뒤로 찍어줘. 어. 아니, 삼촌.
선수 찍었다.
더 이상 못 갈 것 같아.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날씨 되겠다.
누나, 여기가 어디라고?
도째비골.
와, 다 왔다.
어. 우와. 우와. 와, 저 졸라 무섭겠다.
야, 무섭다며.
우와. 가보자. 난 저 유료야?
아, 어.
빵대 입장권 필요하실까요?
네. 네.
자, 티켓은 한 분씩 나눠 가져주시고 오른쪽 게이트에서 큐알코드 위로
어머.
무섭네.
어, 무서워서 저래. <laughs> 올려주세요.
우와.
와, 저거.
어우, 진짜 시원하다.
와. 알아!
갑니다.
나 못 갈 것 같은데? 지금.
일로 가, 일로.
아, 나 뛸 거야.
뛰면?
공항 오는 거 아니야, 공항?
우와. 나 이제 못 가겠어.
저 가야지. 다 왔는데.
어, 봐봐봐. 저 밑에, 밑에, 저기서 니 밑에 찍을 수 있어?
어.
봐봐. 이 높이가 얼만데. 우와.
우와, 진짜 높긴 높다. 우와. 와, 뭐야.
너무 무섭지?
야, 무서워.
아, 흔들려, 여기 좀.
아, 애들 있다. 창피하다.
저도 무섭잖아.
아, 일어나봐. 근데 찍고 올까, 저기까지? 끝까지? 가자.
어, 저 가서 좀 찍고 와봐.
간다 이제. 저기 보자. 우리 엘리베이터 타고 갈 거지?
뛰지마, 부셔져.
너 걸어서 안 내려갈 거잖아.
응, 응.
어, 내 뛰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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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뛰지마!
야, 니 뛰니까 여기 울렁울렁거렸어.
무너질 것 같았어.
어.
삼촌, 이게 전복 맞죠?
어? 어, 전복이야.
이거 뭐예요?
이거는 키조개.
키조개?
어. 누나 주문 주문 뭐 하지?
너무 추워. 저희 구이찜 중짜 하나.
구이찜 중짜요?
네. 중짜는 몇 인, 몇 인?
중짜가
이, 아. 테이블로 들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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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테이블 오더 있네. 어.
이런 거 약간 가리비랑 이런 거 먹을 때는 그 음료수를 마셔. 물보다.
어, 어. 어.
슬러시, 슬러시.
근데 서비스 하시는
아, 예, 감사합니다. 뭐, 뭐, 해무침?
네, 저희 가자미랑 조금 섞어드릴게요.
아, 예.
해무침.
아, 감사합니다. 예, 해무침인데 가자미라 보시면 됩니다. 서비스로. 여기는 다 같이 한번 와봤는데 저 빼고 맛있다 해서 요 본점이지 여기가. 동해 가리비 요 맛있답니다.
진짜 좋다.
음, 이 쓰레기. 음, 저희 찜 구이 세트 시켰는데 지금 이거 구이는 이런 식으로 한 단, 두 단, 세 단.
제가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네.
소시지랑 떡은 생각보다 빨리 타니까 같이 섞어서 드시면 되시고요. 네. 이쪽 일반 가리비 같은 경우는 껍질 갈색으로 하면 변하시는 겁니다. 그때 가운데 부분 잡아서 살짝 뒤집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육즙 좀 나오면 이렇게 살짝 밑에 소시지 덜어 드시면 되시고, 이 키조개는 보시다시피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소시지나 떡볶이 살짝 덜어서 드시면 되시고요. 네. 치즈가리비 같은 경우는 파프리카랑 치즈가 많이 있기 때문에 가운데보다는 이렇게 사이드 쪽에 천천히 구워주시면 되시고요. 굽다 보다 새우나 조개 같은 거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저희 불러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참이슬 한 개만 주세요. 네. 오늘 아까 이거, 이거 부어랬나? 흔들어 했고.
이게 아까 그거 아니야? 다 팔고 간 아저씨 그거 팔던 거? 어제.
어.
어?
다 같이 할까?
대한민국 자 중인배 아니.
아이, 아이, 진짜.
아, 이렇게 다섯 명의 만난 기분으로. 야야!
야야. 아, 뜨거. 아, 서비스.
살아있네!
<laughs> 서비스 먹어봤어?
어, 맛있더라.
음, 이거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어, 해덮밥.
음, 음. 앞치마 필요한 사람. 아, 누나 뒤에 있네. 핑크 색깔. 앞접시 필요해?
아, 괜찮아요.
아.
네.
응.
아니, 없어.
아, 앞접시. 누나는 앞, 이거 앞치마 왜, 왜, 왜 안 줄 알아?
왜?
튈까 하게? 아니, 배가 나와가지고. 보니까 배가 자꾸 나. 와, 토실토실.
어, 지금.
뼈나차. 국물 다 마른다.
와, 저거 삼촌 앞치마 진짜 귀엽다.
<laughs> 응. 전복도 있다.
어, 훈지도 익으면 줄게.
막 움직인다.
근데 왜 소세?
그래, 얘 움직이는 거 봐요.
응, 응. 우와, 우와.
있잖아, 이거 봐요.
우와. 자, 아니, 아니, 이거 봐라고.
오빠 먹어.
익었는지.
어,
안 익었지?
안 익었어, 안 익었어, 더
안 익었어.
응, 응.
익었어.
준다는 게 아니고, 좀 봐주라고.
어.
이렇게 떨어지면 익은 거고. 엄마, 이거 익어가. 어.
배 울렸다.
삼촌!
응. 우와, 문어도 있다. 응.
아무튼 하늘 봤어.
우와. 어.
우리 또 햄버거
엄청 푸지게 돼 있네. 문어도 있고. 가리 맛있디? 음, 달다.
일단 일단
와, 하준 한 입 먹어도 돼?
네. 저게 전복부터 어부이라고 난
응. 내장이랑 다 붙어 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야, 군침이 싹 도겠다.
와, 전복 진짜 맛있다. 아, 나 큰일 났다.
왜?
콘치즈?
술이 쑥쑥 들어간다.
이야.
<laughs> 누나, 이것도 피자 맛 난다.
맞아. 맛있지?
치, 응, 응, 맛있어. 피망 있어서 그런가? 너 근데 이 키조개 빨간 거 이거 먹을 수, 먹, 먹는 거지?
응.
응? 응, 맛있어. 이 키조개.
괜찮아요.
나 저 밖에도 하는 거지?
응. 저녁에는 손님이 없어.
응.
자리가 없어.
아, 지금
그때 우리 좀 기다렸다 들어왔다.
딱 잘 맞춰왔네. 와, 관자 누나 이거 이래 커도 돼? 어, 봐봐.
와.
얼굴만 하다, 얼굴만 해.
그럼 비교가.
야. 문어 좋아. 야.
어. 고맙습니다. 음.
얘는 새우 되게 좋아하는데 까는 게 귀찮아가지고.
누구야?
알지?
이거 치즈 들었어.
안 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눈을 못 떼, 근데 떡에.
응? 와, 이거 소화제다. 응. 와, 누나랑 오니까 뭐 할 게 없어서 좋네, 오늘. 엄마 전복 통으로 한 개 드셔보실? 너 통, 통으로 한 개 드셔보실? 누나 통으로 한 개 드셔보실?
전복?
어. 너, 너 좋아하잖아. 한, 한 개 먹어봐. 근막을 딱 잘라가지고.
잘라야 돼.
아, 아, 여기만 빠졌구나.
나 이거 내장이랑, 아, 아, 나 소주 없지. 사이다.
엄마 이 숟가락.
한 방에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정말 맛있지?
바다를 그냥 통째로 내가 먹은 느낌.
그게 뭐든지 크게 먹어야 된다니까?
짭짤 달달 막 와.
음.
근데 그거 먹을 건데.
어.
솥밥.
먹자, 먹자. 어디?
한 개 가지고 한 입.
아니, 두 개. 우리도, 우리 둘이서 한 개 다 먹을 건데? 나 우리 그렇게 만만한 사람 아니다. 사장님, 저희 솥밥 시간 좀 걸려요?
솥밥 십 분, 십오 분.
그럼 솥밥 두 개만 해주세요.
아니, 이거 누르면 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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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솥밥 두 개에 라면 좀.
라면 육천 원, 솥밥 한 개 후식 오천 원씩. 어, 너 후식은 싸네?
이거 야채하고 같이 먹을
엄마 밑에 문어 하나 더 있어.
아, 또 밑에 야채가 깔려있네.
아, 솥밥이 이걸걸?
전복도 들었고.
너 무슨 솥밥 시켰어? 그냥 솥밥.
후식 솥밥.
응.
가리비 영양 솥밥인데?
아, 취소, 취소. 아, 제가 잘못해서 오천 원짜리에서 저 만 원짜리 이걸로 다 바꿀게요.
저희가 이 라면 즉석에서 해먹는 거거든요.
아.
고기 조금 드시고 저희 불러주시면 저희가 그때 라면 해드릴게요.
아, 아, 알겠습니다. 어, 너 야채 이거랑 먹는 것도 맛있네. 너 야채, 야채는 살도 안 찌요.
이거 소스에 찍어 찍어 먹기 좋아. 맛있다.
떡볶이 아니야, 이거?
맞아.
응.
근데 소스가 매콤하니까.
응.
어, 이거 오뎅 여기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응. 그럼 떡볶이?
오, 맞네.
매운
어.
어.
아, 그, 아, 이, 이 많은 오뎅 중에.
어, 그거 많은 건.
그래, 나 푹 눌렀다 지금.
아.
내가 누나잖아.
아사. 아, 이, 이 머리가 좋다.
와, 진짜. 울었어?
음.
저쪽에.
음. 음. 근데 가리비 이거 빨간 거 별미네. 어머, 누나 이게 알이야? 이 가리비 뒤에 붙어 있는 거 이거 뭐야?
나도 알인지 모르겠어.
원래 간장만 먹고 옆에 뒤에도 먹었었나?
무슨 맛인데? 그 맛은 궁금하다.
아, 그거?
아.
어, 맛있는데?
음, 맛있어.
아, 그거 딱 먹어, 자기야. 아, 여기 이게 이렇게 있구나.
아, 이게 얼마지? 아까 육천 원이었나?
어.
어, 가리비 한 개랑 새우. 이렇게 해서 딱 진라면을 끓여주네.
싸우다 싸워.
누나 끓일 때 라면 넣고, 뭐 스프 먼저 넣고 라면 먼저 넣고 상관없지?
상관없어.
원래 저는 라면 먹을 때 면부터 넣거든요.
너 라면 끓여본 적 있어?
아니요? 아빠가 가르쳐준 대로 해봤어요.
응, 응.
쟤들 또 제.
원래 라면 먹을 때 면부터 끓여야 되나요? 어, 스프부터 끓여야 되나요? 그거 댓글에 적어보세요.
응. 깨도 있네?
아니, 아니.
아, 이거, 이거.
칼칼 넣어주고.
오, 더 쫄깃하겠다. 어, 해산물은 많이 먹고 원래 많이 먹어도 배 안 부르지 않아? 배부르네.
어떤 거? 니 근데 배부르게 먹었잖아.
아, 아, 햇반 나왔다.
밥 더 쉬고 물 부으면 숭늉 드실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네. 여기에다가 비벼 먹으래.
은행도 있어.
오네. 돈 좀 빌려주라 해라. 아니, 가리비랑 해봐.
그래?
근데 요- 여기다가 바로 해도 되나? 이,
아니, 건져내야지. 아니, 숭늉 안 먹을 거면 되게 예쁘지 않아, 밥이?
어.
난 그냥 먹어도 맛있어.
어.
간장 안 올려도.
아, 그냥 안 먹어볼걸. 달달했을 것 같은데. 달달야. 여기 촌에서 와가지고 누룽지 물 생각도 안 하고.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나 비벼서 같이 먹을래.
여섯 번째 해주려면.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니, 그냥 너무 또 짜게 먹으면. 어,
아, 아 근데 누나 이게 막 두서없이 막 들어가네.
맞지?
라면 들어갔다가 밥 들어갔다가.
배부른데 계속 들어가네. 이건 우리 어제부터 먹고 그랬던 거야?
어.
근데 원래 휴가 때는 그렇게 먹어야지.
아, 망했다.
네. 아니, 아니, 자기야, 물 묻히면 안 돼. 물 묻히면 안 돼.
콩으로 한번 해야겠다.
아, 괜찮아.
와, 진짜 배부르게 먹고 간다, 진짜. 아, 여기다가 해산물에 해산물을 더하다. 음. 아, 이거 우리가 만들지 못한 숭늉.